티비 서준입니다. 오늘은 무슨 콘센트나마 이거 이건데요. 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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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끓임치킨. 아, 아, 아 이거 아 이거 못 빠져나가네. 아. 아니 터널 돌려야 되잖아. 야, 야, 빨리 달리지 말고 빨리 달리지 마. 야, 빨리 달리지 말라고. 잠깐만. 잠깐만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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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야, 그러니까 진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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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. 아, 빨빨. 와. 아, 아.
영상 내려. 뭐? 네가 따라한 내 영상 내리라고. 뭐래? 누가 누굴 따라했는데. 댓글 못 봤어? 네가 내 영상 따라했대잖아. 네가 체육 시간에 내 대본 훔쳐온 거 내가 모를 줄 알아?
오씨. 와, 이거 미쳤네.
사람들한테 솔직하게 말하고 영상 내려.
야, 이, 아이, 야, 사람들한테 이거 하지 마.
네가 생각하고 쓸 수 있는 영상이었어.
욕해줘야지.
뭐?
따, 아, 얘들아, 좀.
내가 네 대본 안 봤어. 나도 충분히 쓸 수 있는 내용이야. 그딴 대본 좀 따라서 촬영해도 되겠냐?
아씨.
아주 대단한 작품 만드셨어.
아이씨.
그러게, 네가 더 무술을 잘했어야지. 다 무시 못한 지 탓이고 똑같아.
아니, 아니, 왜 이러냐고, 진짜.
영상 이거 아니라면 네가 사람들한테 말하는 거야.
아, 얘들아, 얘들아. 와, 야, 씨.
증거가 없어서.
아, 나 터져버리기 전에 진짜 터져버려. 아우. 아, 진짜 이 나쁜, 나쁜 사람이 있어. 개미쳤네. 와, 와. 아, 얘들아. 누가 미쳤지? 와, 와, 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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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와, 얘들아. 와, 아이씨. 아, 개자식. 아, 없어. 오, 이런 층이라 해야지. 어이. 아이씨. 죽어!
아니! 야, 이 차 같은 놈아. 아!
너무하고 있어서 아이.
<laughs>
근데 되게 반응도 좋다.
못 살겠네. 야! <laughs> 죽겠, 죽겠네, 씨. 아, 개자식. 아, 아! 아이씨.
동네 만들고 와서 나오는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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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맞으면 죽거든요.
찍어 와버렸어.
나이스. 나이스! 아이씨, 속도 조절해야 돼. 야, 오, 아, 에, 에.
이게 뭐야?
아, 그럴까, 이씨.
됐어. 어떻게 이런 게 찍혔는데? 누구야?
누구가 나를 살려주세요.
아줌마 대박!
와, 와.
정말 최근에 영상 뭐야? 장난 아니게 욕먹던데? 완전 난리 났어. 아, 그게... 야, 개가장! 너 진짜 너무하다. 뭐 그런 식으로 했어야겠냐? 뭐? 착한 척, 인성 좋은 척 다 하더니 이런 식으로 결국 사람 보내네. 너 내가 지금 유튜브에서 얼마나 많은 욕을 먹고 있는 줄 알아? 네가 사람이라면 그럴 수 있어? 이렇게까지 내가 욕을 먹어야 그렇게 시원했니? 얘 뭐래? 지가 잘못해놓고? 피해자 코스프레 오지. 너 나한테 사과하는 게 먼저 아니야? 그리고 그거 내가 올린 거 아니거든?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? 어? 영상 또 올라왔어! 청와의 채널에 올라간 영상인데? 뭐? 너 아정이랑 똑같은 옷 샀네? 그래, 쟤 흰색이고 난 검정인데 똑같긴 뭐가 똑같아? 뭐? 너 그 머리핀 아셔? 뭐? 뭐?
와.
따라한 거 아니야, 너?
와, 재밌는데? 와. 내가 네 차에 이렇게 가겠냐? 이게 좋은 거지! 사람 고맙다, 이거. 와. 개재밌는데? 와.
야, 밥 먹어. 아, 안 돼. 이거 백과장이 먼저 올리기 전에 내가 먼저 올려야 된단 말이야. 이거 어떻게 끝내? 아유, 그래도 밥은 먹여야지.
개재밌다, 와! 와, 차는, 차는 빨빨이네. 어.
엄마한테 하는 거 봐라. 댓글이 장난 아닌데? 이분 대박이네. 크. 아정님 영상을 따라한 게 아니라 평소에도 손민수 했던 거임?
아! 와, 씨!
친구들한테 열포 크크.
잘했다, 와.
인성 무엇? 엄마한테 저러는 거 제정신이냐? 무슨 뻔뻔함으로 대본 훔쳐서 올린 거임 역대급 미친. 결국 하예는 내 대본을 훔쳐서 만든 영상을 다 내리고 사과 영상을 올렸고 전학을 가버렸다. 잘했어. 그 후 하예의 소식은 더 이상 듣지 못했다.
어, 이거 뭘로 갈까요?
잘못한 과거가
뭐, 뭐야, 뭐야. 나 이렇게 하고 싶단 말이야. 아이고. 어, 잠깐만.
와우, 대박이에요. 너무 재밌어요. 어, 너무 예쁘네요.
와! 와, 이거 더 재미있는데? 와, 이거 그냥 이거 쭉 가면 좋겠다. 와, 아! 아!
너무 예쁘네요.
아이고, 어떡해. 아. 오, 와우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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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안 눌러도 될 것 같은데. 오, 와우! 와! 뭐야, 이거 미쳤네, 씨. 어.
했냐라고?
아니, 이거 재밌어서 미쳤어.
님점이 박사가
어, 아, 아, 씨.
님점 님점이 박사가
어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님점이 박사가.
죄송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! 알림 설정. 그리고 댓글도 써주고 막 꾹! 안녕.